안녕하세요. 반려견의 훈련부터 예절까지 모든 걸 가르쳐드리는 구십 초 견생스쿨입니다. 오늘은 반려견과 생활하는 슬기로운 공동주택생활 식사 예절입니다. 반려견과 밥을 먹을 때는 가족으로부터 떨어진 자리에서 밥을 먹어야 됩니다. 식탐, 원초적인 본능이죠. 강아지들 입장에서는 밥을 먹을 때 엄청 흥분하고 좀처럼 진정되지 못하고 음식이란 것을 앞에다 두고 공유한다는 개념은 사람한테만 있는 거지 강아지들 입장에서는 같이 나눠 먹는 개념이 없어요. 강아지들은 항상 순서가 있어요. 가장 강한 서열이 높은 강아지, 그 다음 강아지 등등. 같은 테이블, 같은 공간에서 밥을 먹는 행위는 강아지들한테는 정서적으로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. 때문에 가족들이 밥을 먹을 때는 반려견이 근처에 못 오게 해주셔야 돼요. 또 물론 내가 먹는 음식을 몰래 반려견한테 급여하시면 안 됩니다. 간이 돼 있고 이런 음식들은 반려견의 건강에 해로울 수가 있어요. 또 하나, 사람이 밥을 다 먹은 다음에 반려견에게 그때 밥을 제공해 주는 것이 올바릅니다. 왜냐하면은 간혹 가다가 이 먹는 순서만으로도 보호자님들한테 약간 조금 도전적이고 서열에 대해서 흐트러지는 반려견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순서도 사람이 먼저 먹는 것으로 가져가 주시면 좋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행복한 펫생활을 응원합니다. 안녕!